안녕하세요, 미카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팔 일 화요일 야간 근무를 마쳤습니다. 어제 날짜 택시 운행 일지 댓글에 아, 법택 불법을 운운하면서 왜 일차를 타는 건지 졸라 모순적이네, 골 때리네, 꼴랑 스물세 개 찍고 딴 일 알아보세라고 아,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는데요. <laughs> 제가 스물세 개 찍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자랑 삼아 올리는 것이 아닙니다. 스물세 개, 스물다섯 개 예, 이렇게 올리는 영상을 아, 여러분들에게 자랑하려고 이런 영상을 올리는 게 아니고요. 아, 제가 여덟 시간 근무하면서 아니면 열 시간 근무하면서 이 정도 찍는다 라는 것이 어, 대체적으로 어, 못 찍는 것은 아닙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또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어, 엄청나게 잘해서 제가 시간당 사만 원 이상 이렇게 찍는다는, 찍는다면은, 아, 이런 영상 올리지 않습니다. 절대 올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누군가에게는 기를 죽이는 일이기도 하고, 어, 또 저를 따라하세요라는 그런 것도 아닙니다. 어, 그래도 보통 이상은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간에 스물세 개 괜찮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또 어제 같은 경우는 낮에, 예, 낮에 한 다섯, 여섯 개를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저녁에 여덟 시간 근무하면서 스물세 개를 찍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낮 근무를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낮 근무를 하지 않았고, 아, 늦잠을 자는 바람에, 아, 아주 늦잠보다도 아주 그냥, 아, 푹 잤습니다. 푹 자고 저녁에 나와서, 아, 아홉 시부터 또 근무를 시작을 했습니다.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아, 여덟 시간 정도 근무를 했습니다. 오늘은 낮에 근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 좀 더 바쁘게 일을 했습니다. 좀 타이트하게 일을 했고요. 어, 또 첫 콜로 뭐 구리를 갔었고, 아, 또 오는 길에 또 기록콜도 받고, 아, 오늘은 좀 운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승객한테, 아, 만, 만 원 정도의 거리였는데, 아, 자동결제 콜임에도 불구하고 팁을 또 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낮에 한 오, 육만 원 제가 찍어 놓는다고 했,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낮에 근무하지 않았는데 팁으로 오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런 만큼 또 낮에 일한 걸로, 어, 치자로, 아, 친 걸로, 아, 된 거죠. 여자분이었는데 이상한 동네에 갔다라고 합니다. 고양동이라는 곳이었는데 도대체 그곳이 어딘지 모르겠다고, 어, 콜 받아줘서 고맙다고 하면서 요금을 한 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예, 손에 들고 계속 언제 줄지, 예, 팁을 언제 줄지 그 타이밍을 재다가 오만 원을 줬습니다. 아, 이게 이시, 아, 이치에 맞지 않는 행동인지는 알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하다고 하면서 팁을 오만 원 주신 겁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laughs> 예, 팁 오만 원, 만 원 거리인데, 그 합의, 예, 택시 요금과 합쳐서 한 육만 원 돈을 받은 거죠. 좋지 않습니까? <laughs> 예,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바로 콜을 받았는데 이번에는 진상이었습니다. 아, 예약등을 켜고, 아, 출발지에 도착을 해서, 아, 승객한테, 예, 출발지에 도착했습니다. 뭐 차량 번호 확인 후에 뭐 탑승해 주세요라고 문자를 보냈습니다만, 어, 한 명이 딱 오더니 아저씨 타도 돼요? 라고 해서, 아, 콜 받은 건데요. 그랬더니 저 식사동 갈 건데요. 그랬더니 콜하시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콜했대요. 그래서 타라고, 이거, 이거라, 이 차라고. 탔는데 타자마자 어느 쪽으로 가는 게 빠르다느니 뭐 하여튼 뭐 그렇게 계속 좀 말진상을 하다가 갑자기 아저씨 담배 펴도 됩니까? 아, 그래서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 담배 피면 안 된다고. 금연이라고 했는데 왜 피면 안 되냐? <laughs> 그래서 필 거면은 도착해서, 에, 피시든가 내가 최대한 안전하게 빠르게 모셔다 드릴 테니까, 아, 도착해서 피시든지 아니면 여기서 계산을 하고 피시든지, 에, 내려서 피시든지 하시라 라고 했더니, 아, 그냥, 에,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잘 구슬러서, 에, 잘 구슬려서, 에, 가는 도중에도 뭐 신호에 대기 중인, 대기 중이었는데, 아, 돈이 궁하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왜 무슨 얘기예요? 했더니, 아, 신호를 다 지킨다는 뜻이었습니다. 왜 신호를 다 지키고 가느냐. 근데 큰 사거리였는데 어떻게 신호를 깝니까? 예. 그래서, 아, 그러면은 손님은, 아, 삼백 원, 오백 원이 아까워서 지금 나보고 신호 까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랬, 그랬죠. 예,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는 식으로 해서 그랬더니 죄송합니다. 혼잣말 한 겁니다. 라고 하면서, 아, 갑자기 코를 골고 잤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아, 일어나질 않아요. 결국은 경찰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아무리 깨워도 일어나질 않습니다. 진짜 완전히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이걸 어떻게 깨우나? 에? 아무리 흔들고 살짝 살짝 꼬집어도 그렇고 꼬집어도 절대로 이-, 일어나질 않는 거예요. 이러다가 좀 더 심하게 대하면 왠지, 아, 이 친구가 또 왜 깨우냐고 하면서, 아, 또 시비를 걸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그래서 경찰의 도움을 받기로 했습니다. 아, 어쩔 수가 없었어요. 결국은 일일이에 신고해서, 예, 경찰분들이 오셨습니다. 예, 남자분 경찰분과 여자분 경찰분과, 아, 일단 먼저 남자분 경찰이 엄청나게 했는데 지금 막 경찰들이 꼬집고, 에, 구렛나루를 또 땡기고 여자분이 <laughs> 여경이, 에, 구렛나루를 땡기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아주 그냥. 에. 결국은 그래도 이제 일어나서, 어, 근데 저 후레쉬가 지금 여경이 비치는 후레쉬가 있습니다. 눈이 엄청나게 부신가 봅니다. 눈을 못 뜨더라고, 눈을 막 가리더라고요. 저기 눈이 얼마나 부신지. 어, 저, 저렇게 또 깨우는 방법도 있나 봅니다. 저런 후레쉬 한번 구해봐야겠어요. 어, 결국은 경찰분의 도움으로, 아, 내렸고요. 어, 어차피 자동결제 콜인이었으니, 콜이었고, 아, 요금은, 어, 그냥 계속 내릴 때까지 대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만 구천 원 정도, 한 만 오천 원 정도 요금이 나왔는데 대기하는 데까지 해갖고 한 만 구천 원까지 나온 것 같습니다. 화요일이라 그런지 빈, 손님이 좀 일찍 끊긴 것 같았습니다. 아, 각 뭐 먹자 골목이라든가, 아, 택시 정류장에 택시들로 가득했습니다만, 어, 그래도, 어, 잘 콜을 받고 다녔고, 또 길방도 한 명, 한 분 태우고 총 여덟 시간 정도를 근무를 했고요. 아, 주행 거리는 이백이십사 점 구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예, 총 주행 거리는 이백이십사 점 구 킬로미터고 영업거리는 백칠십삼 점 구 킬로미터입니다. 이 정도면, 어, 어느 정도, 어, 괜찮습니다. 공차거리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어, 어제보다는 괜찮은, 아, 괜찮았습니다. 총 열아홉 건의 승객을 태웠는데요. 아, 이 중에 한 건은, 에, 길손님이었고, 에, 열여덟 건이, 에, 콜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총, 에, 여덟 시간 동안, 에, 열아홉 건의 승객을 태우고, 에, 오늘 총 매출은 이십칠만 이천삼백 원을 찍었습니다. 여기에 팁 오만 원까지 합치면은 삼십이만 원 정도 찍은 거죠. 아, 오늘은 아주 괜찮은 날입니다. 제 근무 시간은, 예, 야간이 보통 여덟 시간 내지, 아, 좀 일찍 시작하면은 열 시, 예, 열 시간 정도 근무를 합니다. 어, 그리고 좀 더 일찍 시작하면 낮 근무까지 합치면은 사실상 열, 열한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근무하게 되는 건데요. 아, 낮 근무를 안 했을 경우에는 뭐 보통 한 열 시간 정도 근무합니다. 그런데 오늘은 너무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아홉 시에 일을 시작해서 여덟 시. 평소 낮에 근무하고 저녁에 근무하는, 예, 그런 시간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 매출을 자랑하기 위해서 올리는 영상이 아닙니다. 아, 그래도 보통은 하니까, 예, 보통은 하고, 그래도 승객이 없는 와중에, 예, 이렇게 또 찍은, 찍는 것을, 아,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것이고, 알려드리는 것이고요. 어, 저를 뭐 절대 따라하거나, 아, 그렇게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보다 매출이 더 높으신 분들, 그런 분들이 저보고 매출이 작다고 어, 말씀들 하시는데, 제 매출이 작다고 생각하시면은, 아, 나보다 못하는 애가 있구나, 쟤는 나보다 못하는구나, 내가 더 훨씬 더 잘하는구나 하면서 자긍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노하우라든가 그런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셔갖고, 그보다도 또 저, 만약에 저보다도 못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그런 노하우를 좀 알려주시는 건 어떻습니까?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아, 이렇게 일하니까 이만큼 벌더라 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우리가 서로가 윈윈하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요? 네, 오늘도 안전하고 무사히 하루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카엘이었습니다.